오케이, 반갑다. 난 만두민이라고 하는 놈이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 강좌를 할 건데, 이번 시간에는 바로 플레이어가 죽었을 때, 사망했을 때 뜨는 메시지를 자기 마음대로 바꿔볼 거야. 너희들도 알다시피 원래 서버에서 죽으면 하얀색 영어 메시지가 뜨잖아. 근데 그건 조금 촌스럽고 내 마음에 안 드니까 그걸 한번 스크립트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할게. 자, 가자. 자, 나는 이렇게 deathmessage.sk라는 스크립트 파일을 생성해줬어. 여기에다가 구문을 써줄게. 자, 이번 시간에는 내가 너네들에게 두 개의 expression을 알려줄 거야. 바로 퍼센트 표시 attacker, 퍼센트 표시 victim, 퍼센트 표시 이 두 가지를 알려줄 거야. 원래는 우리가 퍼센트 표시 플레이어, 퍼센트 표시 이걸 많이 썼지. 근데 이번 시간에는 이 두 개를 많이 쓸 건데 왜 이거 두 개를 쓰는지는 좀 이따가 알려줄게. 자, 일단 플레이어가 죽었을 때 라는 뜻을 가진 스크립트는 바로 이벤트 스크립트지. 플레이어가 사망하는 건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 거니까 이벤트 스크립트를 써줘야겠지. 바로 이렇게 써주면 돼. on death of player 이렇게 써주면 돼. 그 다음 땡땡 치고 엔터 치고 탭 치고, 그 다음 이제 내가 이걸 써줄 거야. 바로 누가 누구를 죽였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 일단 이렇게 써주면 돼. If attacker is player 이렇게 써주면 돼. 그 다음 땡땡 치고 엔터 치고 탭 치고 set the death message to 큰 따옴표 퍼센트 표시 attacker 님이 퍼센트 표시 victim 님을 죽였습니다 라고 해볼게. 자, 이 구문의 뜻을 알려준다면 어떤 한 플레이어가 사망했을 때 그 죽인 플레이어, attacker가 공격한 사람이라는 뜻이거든. 그 죽인 플레이어가 사람이라면, 플레이어라면 set the death message to 죽었을 때 뜨는 메시지를 이렇게 설정한다. 이런 뜻이 돼. 이 상태에서 컨트롤 S를 누르고 reload를 해서 서버에서 테스트를 하면 짠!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뜰 거야. 이런 식으로 누구님이 누구님을 죽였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만들 수 있어. 자, 근데 이런 것도 가능하다. 누구누구님이 누구누구님을 엑스칼리버로 죽였습니다. 그렇게 죽인 사람이 들고 있는 무기 이름을 띄울 수도 있어. 어떻게 하는지 바로 알려줄게. 이걸 좀만 수정해주면 돼. 이 부분에다가 attackers tool 이라고 써주면 돼. Attackers tool. 그 다음 로 죽였습니다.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러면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되겠지. 누구누구님이 누구누구님을 blah blah 무기로 죽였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되겠지. 짠! 이런 메시지가 떠. 어때? 엄청 간단하지? 이렇게 죽인 사람의 무기 이름도 띄울 수 있다는 걸 알아둬. 자, 그럼 이제 나를 죽인 게 몬스터일 때, 몹일 때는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바로 엔터 친 다음에 이렇게 써주면 돼. If attacker is a mob 이름. 이렇게 써주면 돼. 이 mob 이름 칸에다가 너네들이 원하는 mob의 이름을 써주면 되는데 나는 한번 좀비로 해볼게. 좀비, 좀비 이렇게 써준 다음에 그 다음 엔터 치고 탭 치고 위에랑 똑같이 써주면 돼. Set the death message to 그 다음 퍼센트 표시 victim 님이 좀비에게 물려 죽었습니다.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이 구문의 뜻을 알려준다면 만약 나를 죽인 게 좀비일 때 victim님이 좀비에게 물려 죽었습니다. 이런 메시지를 띄우게 한다는 뜻이 돼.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S 누른 다음에 reload를 해주고 한번 좀비를 소환해서 테스트를 해볼게. 과연 좀비한테 죽으면 그런 메시지가 뜰지. 자, 세 마리 소환하고 게임 모드를 풀어볼게. 좀비한테 이렇게 죽으면 짠! 이렇게 진짜로 좀비에게 물려 죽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떠. 어때? 신기하지? 한번 creeper로도 해볼게. Creeper한테 터져 죽었을 때도 가능해. 이 좀비 부분을 creeper라고 바꿔주고 그 다음 victim님이 creeper에게 터져 죽었습니다라고 해볼게. 내가 아까 알려줬지? 이 victim이라는 것은 피해자, 즉 죽은 사람의 이름을 뜻하는 거야. 왜 이렇게 플레이어라고 안 써주냐면 스크립트에 좀 잔 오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 victim이라는 expression을 써줘야 돼. 자, 이렇게 써주고 저장해준 다음에 reload를 해줘. 자, 한번 creeper한테 죽으면 과연 내가 설정한 대로 메시지가 뜨는지 한번 실험을 해볼게. 게임모드를 풀고 짠! 이렇게 채팅창에 만두민님이 creeper에게 터져 죽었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떠. 와우, 짱인데. 이런 식으로 너네들이 몬스터한테 죽었을 때 메시지를 일일이 설정해주면 돼. 예를 들어 이렇게 wither한테 죽었을 때는 if attacker is a wither, 이 a 다음에 띄우고 너네들이 원하는 mob의 이름을 적어주면 돼. 그 다음 이렇게 메시지도 wither한테 나대다가 죽음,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엄청 간단하지? 이렇게 해주면 돼. 자, 그 다음 플레이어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 죽었을 때 뜨는 메시지를 한번 바꿔볼게. 이렇게 써주면 돼. If damage was caused by fall. 그 다음 땡땡 치고 엔터 치고 탭 치고 set the death message to victim님이 높은 곳에 떨어져 죽음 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이제 플레이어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 죽었으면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될 거야. 아, 맞다. 그리고 구문 다음에 꼭 이렇게 stop을 쳐줘. Stop. 내가 빼먹었는데 모르고 이렇게 if 문이 끝난 다음에 stop을 쳐줘야 뭔가 좀 안정성이 있거든. 이런 식으로 stop을 꼭 쳐주길 바래. 자, 어쨌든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하고 다시 reload를 해볼게. 자, 이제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과연 그런 메시지가 뜰지 한번 실험을 해볼게. 게임 모드를 푼 다음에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짠! 이렇게 채팅창에 내가 설정해준 대로 메시지가 떴어. 자, 그 다음 이제 플레이어가 world 밖으로 떨어져 죽었을 때 뜨는 메시지를 한번 바꿔볼게. 이 위에 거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줘. 그냥 붙여넣기를 해줘. 그 다음 이 부분만 바꿔주면 돼. 이 fall 부분을 void라고 해줘. Void. 그 다음 victim님이 world 밖으로 떨어져 죽음 이라고 해볼게. 그 다음 저장하고 reload를 해줘. 한번 world 밖으로 떨어져서 죽어볼게. 과연 그런 메시지가 뜰지. 이렇게 떨어져 죽으면 짠! 이런 식으로 world 밖으로 떨어져서 죽음이라는 메시지가 떴어. 내가 설정해준 대로. 자, 그 다음 플레이어가 익사해서 죽었을 때, 즉 물에서 숨을 못 쉬어서 죽었을 때의 메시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 똑같이 위에 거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줘. 그 다음 이 부분을 drowning이라고 바꿔줘. Drowning. 그 다음 victim님이 익사했습니다 라고 해볼게. 그 다음 저장해주고 reload를 해줘. 자, 과연 내가 설정해준 대로 메시지가 뜨는지 내가 한번 여기에 물에 들어가서 죽어볼게. 익사해서. 짠! 이런 식으로 만두민님이 익사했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바뀌었어. 자, 그리고 플레이어가 용암에 빠져 죽었을 때 메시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줘서 이 부분을 lava로 써줘. Lava. 그 다음 set the death message to victim님이 용암에서 수영함 이라고 해볼게. <laughs> 자, 저장해주고 reload를 해줘. 자, 한번 내가 용암에서 수영을 해볼게. 아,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짠! 이런 식으로 내가 설정해준 대로 용암에서 수영함이라고 메시지가 떴어. 자, 그 다음 플레이어가 투척용 potion에 맞아 죽었을 때 메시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 마찬가지로 복사 붙여넣기 해줘서 이 부분을 potion이라고 바꿔줘. 그 다음 victim님이 potion에 맞아 죽었습니다 라고 해볼게. 저장해주고 reload를 해줘. 자, 내가 들고 있는 potion은 바로 투척용 고통의 potion이야. 이걸 한번 내가 뿌려볼게. 이걸 뿌려서 죽이면 짠! 이렇게 채팅창에 플레이어님이 potion에 맞아 죽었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떠. 자, 그 다음 이제 플레이어가 명령어를 쳐서 자살했을 때 뜨는 메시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 위에 거 복사하지 말고 나를 따라서 써줘. If death message contains 큰 따옴표 큰 따옴표 die. 이렇게 써주면 돼. 그 다음 땡땡 치고 엔터 치고 탭 치고 set the death message to victim님이 자살했습니다 라고 해볼게. 그 다음 stop 쳐주고, 자, 이렇게 써준 다음에 reload를 해주자. 자, 이제 서버에서 명령어를 쳐서 죽었을 때 방금 전에 설정해준 것처럼 메시지가 뜰 거야. 자, kill 만두민이라고 해볼게. 이렇게 치면 짠! 이런 식으로 내가 설정해준 대로 메시지가 떠. 그 다음 이제 플레이어가 불에 타 죽었을 때 뜨는 메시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 이걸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넣기 해줘서 이 부분을 수정해줘. 여기다가 burned라고 써주면 돼. Burned 이렇게 써주고 victim님이 불에 타 죽었습니다 라고 해볼게. 그 다음 저장해주고 reload를 해줘. 자, 한번 불에 타 죽어볼게. 이렇게 짠! 이런 식으로 내가 설정해준 대로 메시지가 떴어. 자, 그 다음 플레이어가 creeper나 TNT에 의해 터져 죽었을 때 뜨는 메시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 마찬가지로 이걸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해줘. 그 다음 이 부분을 blown이라고 바꿔줘. 그 다음 victim님이 터져 죽었습니다 라고 메시지를 해볼게. 저장해주고 reload를 해줘. 자, 이렇게 TNT를 터트려 볼게.
짠! 이런 식으로 만두민님이 터져 죽었습니다라고 메시지가 떴어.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은 내가 마인크래프트 서버에서 죽었을 때의 메시지를 한번 바꿔봤어. 스크립트로. 어때? 정말 간단하고 쉽지? 혹시나 이번 강좌가 헷갈린다는 애들을 위해 내가 영상 더보기란에 이 스크립트 파일 링크를 걸어놨어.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 그걸 다운받아서 적용해주면 돼. 그냥. 자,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다. 바이.